안녕하세요 여러분, 쪼물쪼물 쪼물쭈입니다. 오늘은 쿠라마를 만들어 봤어요. 오늘도 물주 누나가 바쁘다 그래가지고 한가한 이사장님 모셔봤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한가한 사장입니다.
이사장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아니요.
왜 잘 못 지냈어요?
배트맨 못 받아가지고요. 배트맨 오늘 추첨하죠?
그쵸?
네, 배트맨 기다리느라 어차피 내가 당첨될 거긴 한데, 그래서 잘 못 지냈어요.
네. 그래서 저 구미를 프린트 해봤는데, 아, 저 보시면은 왼쪽에 저 꼬리가 중간에 출력이 되다가 잘려가지고 뿔들이 많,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구미예요?
맞아요. 구미 꼬리예요.
아, 저는 그 꽃게 살 발라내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 킹크랩 좋아하세요?
네, 킹크랩인 줄 알았네, 나는. 저 핸드폰에 뭐 재생되는 건 뭐예요, 근데?
아, 저거 유튜브 저거 제가 보면서 맨날 하거든요.
홍보하시는 건가요?
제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뭘 홍보를 하고 이럽니까?
<laughs> 아이고.
네?
아, 제가 또 상처드릴 목적은 아니었는데.
네, 그랬구나.
네.
하여튼 뭐 유튜브 영상은 제가 심심해가지고 항상 틀어놓는단 말이죠.
아, 저거 보면서 이렇게 색칠하고 그러셔서 개판이구나. 아, 이름이 뭐라 그랬죠? 구미 이름이?
쿠라마더라고요.
아, 쿠라마, 쿠라마.
예, 예. 이름은 알고 계셨어요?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처음 들었어요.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처음 들었어는 뭐죠?
그러니까 좀 이게 아리까리하다 그거죠.
<laughs> 혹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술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어, 꼬리가 몸통보다 크네요, 얘가.
그쵸. 그 실제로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어, 구미 실제로 봤어요?
봤죠? 못 보셨어요? 저 맨날 봤는데?
오타쿠는 다르네.
<laughs> 지금 오타쿠 무시하신 건가요?
어, 훌륭하다고 지금 무시가 아니고 부러워서 그러죠.
아, 네. 아, 좀 말투가 좀
부러워서. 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어, 색깔이 변했어요.
맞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색칠을 하고 왔어요.
아, 아까 거 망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사오신 거 아니고요?
페인트로. 밖에 나가가지고. 이래요? 아니요.
근데 저거 하니까 아까 그 흰색 줄이 안 보여요, 접합부가.
네, 맞아요. 그러려고 사실 한 거거든요.
망치는 왜 갖고 왔어요?
아, 이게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laughs> 대가리 오함마 누가 갖고 오라 그랬어요?
지금 또 색깔이 다르죠?
어, 그래 좀 당근처럼 됐네요, 이제.
네, 맨 처음에 그 주황색으로 다시 도색을 했어요. 네. 아, 그리고 이거 보니까 비싸더라고요.
구미가요?
네, 구미 피규어가 몇십만 원 하더라고요.
어, 이거 팔면 얼마예요, 그러면?
아이, 뭘 팝니까? 이런 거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베푸는 마음까지.
사실 집에 둘 데가 없어요.
어우, 유지비가 만만치 않겠어요, 이거. 쓰리디 프린터가.
재료비라고 하죠.
그러네요.
네.
유지비하고 뭐 전기세만 있으면 되겠네.
그쵸. 전기세는 사실 많이 안 나와요. 조명 켜놓는 게 더 오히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 전기세를 본인이 안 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제가 항상 확인은 해요. 제가, 네, 제가 내지는 않는데 그, 그쵸.
아, 확인을 해요. 최소한의 양심.
아이고 많이 나왔네 이런 거 막 그 뭐랄까 리액션? 그 정도는 하죠.
네.
이제 이게 이번에 만든 쿠라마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잘 봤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쪼물쪼물. 어, 요즘 시국에 일본 만화 캐릭터 괜찮은가요?
할 수는 있죠. 제가 그걸 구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쵸. 구미호는 우리나라 거잖아요.
구미호가요?
구미호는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구미호가 그냥 중국 아닌가요?
네.
뭐 중국, 한국, 일본 다 있어요. 구미호 설화는.
아, 진짜요? 진짜로?
그럴걸요?
지금 말 잘, 잘 하셔야 돼요, 이거.
그랬던 거 한번 찾아주시면 안 돼요?
<laughs>
구미가 반갑게 이렇게 인사를 해주네요. 두 손 두 발 다 들고.
아, 아마 이 사장님 인성에 두 손 두 발을 다 든 거 아닐까요? <laughs> 이제 댓글 추첨 하러 가시죠.
네, 잘 봤습니다.
추첨!
아, 오늘 추첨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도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아주셨어요. 어이, 치치님, 집에 두면 집의 범죄와 관련된 일은 하나도 안 일어날 것 같은 수호상 같은 느낌이랄까?
그렇죠. 이 배트맨이 정의의 상징 아닙니까?
그렇죠. 조물주가 맨날 사람들한테 가서 야, 내 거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고 댓글 좀 달아줘 라고 하는 걸로부터 지켜주지 않나. 네, <laughs> 이희님, 베토벤.
베토벤이라고 하시는 <laughs> 베토벤 라이벌은 모차르트 아닌가요?
<laughs> 아니, 실, 아니 실수하실 수도 있죠. 세부의 창공을 날아다닌 드론이요. 아, 이분은 제 아는 분이어서 제가 세부에 드론을 가져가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었었거든요.
네.
언제 기회가 되면은 제가 드론으로 찍은 영상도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려고요.
아이고, 아이고, 재밌겠네요.
지금 말투는 되게 재미없어 보이는데요.
근데 진짜 배트맨은 실제 판매 제품 같았어요.
근데 이렇게 너무 기대를 많이 해버리면은 실제로 받으신 분이 실망할지도 몰라요.
그거는 이제 그분 사정이니까.
<laughs> 지금 장기 프로젝트로 좀 대박인 거 하나 준비하고 있으니까.
심장이라도 만드시나요? 아, 장기 프로젝트라고 하셔서.
아, 자, 그러면은 배트맨 당첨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당첨 안 되면 바로 심한 말을 할 겁니다.
심한 말이요. 알겠습니다. 준비하고 계세요. 커멘트. 와, 서른네 개예요. 아니 잠깐만, 나도 되나? 나도? 나도 달래. 근데 이거 나도 갖고 싶어. 나도 달래. 나도 받고 싶어. 나도 달래. 오케이. 저번 배트맨 만들었던 거 영상에 당첨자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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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스피킹 토익님. 뭔가 얼굴은 귀여울 것 같아요 라고 달아주셨는데 스피킹 토이님 당첨돼서 축하드립니다.
한 번만 다시 갑시다.
뭐라고요?
한 번만 다시 갑시다.
왜요? 아니, 조작방송 절대 없다니까요. 심한 말 하세요. 심한 말.
토익 스피킹한테요? 영어로 욕하면 되나요?
스피킹 토익님은 저한테 이메일로 이름, 주소, 핸드폰 번호 있어야 돼요. 어, 이름, 주소, 핸드폰 번호, 연락처까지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혈액형이랑 흡연 여부랑까지 보내주시면 돼요. 아, 어쨌든 우리 스피킹 토익님 혈액형까지 다 보내주셔야 우리 장기 프로젝트 진행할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언제나 이번 영상에서 만들었던, 오늘은 쿠라마죠. 쿠라마 다음 시간에 랜덤으로 추첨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물주였습니다. 호잇!
쪼물쪼물.